어떤 물체에서 가장 빛을 많이 반사하는, 수직에 가깝게 반사하는 면은 최소한 일정 부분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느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빛과 명암의 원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라는 게 사실은 덩어리의 본질을 잘 나타낼 수 있는 게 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뭐 다른 육면체나 모양도 있겠지만 면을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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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을 때 궁극적으로 구라는 형태로 표현이 된다. 구라는 것은 면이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 육면체는 면이 여섯 개가 있다. 하지만 구는 면이 없는 게 아니라 면이 무수하게 많이 쪼개진, 거의 무한대에 가깝게 쪼개진 형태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면이라는 것이 결국은 실제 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최소한의 구성 요소. 어떤 물체든 빛을 받으면 반사를 해요. 빛이 예를 들어서 이쪽 방향에서 왔다 하면 이 면, 이 면, 이 면은 각각은 빛을 반사하는 정도가 다릅니다. 왜냐하면 면이 이루는 각도가 달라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윗면은 빛이 수직에 가깝게 반사하는, 더 밝게 표현이 된다. 하지만 옆면은 거의 튕겨져 나가는, 빛이 오는 방향에 대해서 수평에 가까울수록, 빛이 오는 방향에서 평행에 가까울수록 빛은 거의 튕겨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두워진다. 이 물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상태였지만 이 부분은 명도가 제로에 가깝다 라고 보시면 돼요. 각도에 의해서 명암이 결정이 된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무엇을 그리든 간에 결국은 본질은 반사하는 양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고유한 색깔이라는 게 있지만 같은 색깔 안에서는 빛이 오는 각도에 따른 반사도의 차이에 의해서 어둡고 밝고가 결정이 된다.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리 평면적으로 보이는, 그냥 단순해 보이는 어떤 그림들도 결국은 그 원리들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된 상태에서 그리느냐, 면을 크게 나누면 사과를 깎아 놓은 어떤, 이렇게 깎아 놓은 거예요. 이렇게 평면, 평면이에요. 이렇게는 각각은 이렇게 평면입니다. 다 이 면들은 무수하게 많은 면들이 쪼개지면 결국은 구가 되겠죠. 빛이 이 방향에서 온 거예요. 그랬을 때는 이 부분은 가장 밝은 부분이 되겠죠. 수직에 가깝게 맺혔을 때 가장 빛을 많이 반사한다. 거의 흰색에 가까운, 하지만 완전히 밝은 하이라이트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떤 물체에서 가장 빛을 많이 반사하는, 수직에 가깝게 반사하는 면은 최소한 일정 부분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 모든 물체에서는 완전한 평면이 있지도 않고 하필이면 수직에 가깝게 맞아떨어지는 각도로 존재하진 않겠죠. 완전히 수직에 딱 맞는 면이라는 것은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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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을 때 이 면과 이 면이 넘어가는 어느 순간에 살짝 맺히는 정도, 그걸 이름하여 하이라이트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한 면만 아주 일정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면만 딱 수직이 되는 면이 존재한다는 거죠. 얇은 띠처럼 보여요, 하이라이트는. 우리가 보통 그림 그릴 때 하얗게 남겨두는 그 부분도 사실은 완전히 밝지 않아요. 아주 밝은 중간 톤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빛이 이쪽 방향에서 이 사과가 맞았을 때 수직에 가깝다가 점점 각도가 꺾이면 꺾일수록 어두워지겠죠? 그랬을 때 가장 어두운 부분이 어디냐? 이렇게 수평에 거의 가까운 면, 빛이 오는 각도에 대해서 평행에 가까운 이 면들이 가장 어두운 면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이 부분은 어둠의 흐름이라고 보통은 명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나머지 부분들은 어떻게 되느냐? 이 안쪽 부분은 이렇게 그림자가 맺히는 것까지 해서 전체를 보통 어둠이라고 불러요. 이 부분은 밝음이다. 그리고 어둠 흐름이라고 한 부분을 경계로 해서 나머지 그림자까지 포함해서는 다 어둠이라고 불러요. 이 어둠 안에서도 정도의 차이가 있다. 어둠, 어둠 흐름을 살짝 벗어난 그 안쪽은 살짝 밝아진다. 흐름에 비해서는 어두운 중간톤, 그러니까 이쪽보다는 살짝 밝아지는 거죠. 그 이유가 반사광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반사광은 빛이 오는 방향에 대해서 반대 방향에서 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냥 단순하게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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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두워진다고 했을 때 갈수록 점점점 밝아지겠죠. 근데 그 정도가 밝은 데 부분만큼은 밝아지진 않아요. 어느 정도 어둠은 그래도 어둠이다. 그림자까지는 평행에 가까운 이 어둠 흐름보다는 살짝 각도가 생기는 이 부분은 어둠 중간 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정도의 톤으로 표현을 해줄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앞에는 밝은 중간 톤, 앞쪽은 좀 더 밝은 중간 톤. 이렇게 하면 빛을 받았을 때 보이는 어떤 기본적인 형상이라고 해야 되나요? 눈으로 인식할 수 있는 명암의 구조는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됩니다. 요걸 항상 숙지하고 주지하고 숙지하고 주지하고 이해하고 계시고 그만큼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이걸 등한시한 사람과 항상 이걸 숙지하고 계시는 분은 그림을 표현할 때 굉장한 차이를 나타나게 됩니다. 오늘은 이 정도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